시작하겠습니다. 잘 봐. 야, 이런 문제 풀 때 잘 들어. 그림을 제대로 그리는 게 풀 확률이 높지만 굳이 똑바로 그릴 필요 없어. 왜냐면 잘 봐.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이 원과 이 원이 어떠한 어떠한 내가 위치에, 위치에 놓여 있는지를 원하는 게 아니고 위치 관계가 중요한 거라고. 무슨 말이야? 이 원과 이 원이 몇 개의 점에서 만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지 몇 콤마 몇에 찍혀 있는지는 아무런 답에 영향을 못 끼친다고. 봐봐. 왜냐면 잘 봐. 우리가 원하는 게 공통현을 그었어. 공통현의 방정식 그었다. 그었을 때 우리가 실제 원하는 건 여기 있는 이 길이를 원한단 말이야. 근데 잘 봐. 이 길이를 원하는데 잘 들어. 이 길이를 원하는데 내가 이 원과 이 원이 두 개에서 만났다 이것만 알면 계산해서 풀면 되는 거지 얘가 몇 콤마 몇에 찍혀 있고 얘가 몇 콤마 몇에 찍혀 있는지는 실제적으로 답에 영향을 못 끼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림을 어려운 문제는 예쁘게 그리지만 쉬운 문제는 대충 그려도 괜찮다. 잘 봐 얘들아. 첫 번째 노란색. 여기 있는 식에서 이거 빼버려. 그냥 빼. 빼줘. 없어지고 없어지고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구 되겠죠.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십은 영. 이게 정답이야 일단. 이게 첫 번째. 여기는 노란색 직선이다. 음, 이게 일 번. 다음 얘들아 이 번 잘 봐. 야, 이 원을 중심을 영 콤마 영이라 하고 반지름을 삼이라 할게. 어? 얘들아 중딩 때 소환 희건. 너 중삼 이 학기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보겠어. 잘 봐. 원이 원이야 원. 원에 내가 수직을 내리는 순간 이거 이거 길이가 어떻게 돼? 이건 어떻게 돼? 어? 다시 한번. 원에 여기서 수직을 내리는 순간 이 현이 이 등분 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? 배웠지? 잘 봐 얘들아. 그러면 집중. 지원아, 그럼 내가 여기는 이 살구색 길이는 어떻게 구하니? 그치? 여기서 보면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지. 해보자 얘들아. 여기는 이 직선에서 영 콤마 이까지 거리를 구하면 D 바로 할게 얘들아. 해주면 루트 십육 플러스 구 되는 거고 영, 영 대입하면 십 되겠지. 결과적으로 얘는 오분의 십 되는 거고 얘는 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끝났어. 여기 보시면 이거 길이가 이 돼. 어? 야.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는 어차피 이하고 삼하고 직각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는 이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 오라는 걸 알 수 있지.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 길이의 두 배가 여기 있는 이 길이니까 이 루트 오가 바로 정답이 되는 거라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주고 얘를 구해가지고 거리를 구해서 피타고라스 써주면 되겠지. 얘들아, 다른 거 근데 얘들아, 근데 여기서 이거를 내 영 콤마 영 아니고 이거의 중심을 쓰더라도 상관없다. 답이 똑같이 나와. 다시 풀어. 그래서 시간 일 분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십시오. 직접.
희건아, 이해 못한 부분 괜찮아? 오케이.